하나, 둘, 셋, 네 개의 기둥에 크게 여덟 글자가 있어서 사주, 팔자, 음양, 오행이라는 것을 표현을 하고 있어요. 여덟 글자 중에 남자가 네 명이 있고 여자가 네 명이 있으면 싸울 일이 없을 텐데, 남자가 한 명이 있고 여자가 일곱 명이 있는 상황, 전쟁 나는 상황이겠죠. 목, 화, 토, 금, 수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 이렇게 완벽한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네.
그럼 이 사람들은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되냐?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다름이 아니고 저희 유튜브 채널에 올해 사주를 좀 봐주십사 하고
네. 네. 네.
아, 주, 티, 비라고.
이천십팔 년 팔월 십오 일 네. 공팔 시. 네.
성별로서 인생의 흐름이 좀 바뀌는 부분이 있는데, 지금 AJUTV는 사람이 아닌데 올해 태어난 그 여자아이가 방송 쪽에서 사람들의 관심을 더 많이 받으실 수 있는 흐름으로 갈 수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현재 지금 대표하고 있는 성격은 여기 세 번째에 있는 기라는 글자에 지금 태블릿에서 보여지는 색깔이 노란색입니다. 토의 성질을 가지고 태어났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토 중에서도 작은 토. 땅이 작아서 나쁜 거냐? 그렇지는 않아요. 어떤 식물이든 받아들여서 잘 자라게 할 수 있는 되게 좋은 형태, 한쪽으로 쏠리지 않는 되게 중립적인 성향이라고. 사주의 모습은 음적인 여자의 형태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말 그대로 무언가 길러낼 수 있는 모양을 가지고 있다.
어, 그래요?
오행의 모습을 좀 살펴보니까요, 묘라는 글자에 녹색의 글자가 하나가 있고요.
네.
이렇게 붉은색의 글자, 화라는 글자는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토의 글자들이 지금 되게 많아요.
무술, 기, 무, 진.
흰색은 금입니다.
금.
그리고 이 여덟 글자 상에서는 수라는 글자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은요, 이 친구는 아주 아까보다도 모양이 험악해졌네요. <laughs> 문제점, 화의 오행을 가지고 있지 않다, 수의 오행을 가지고 있지 않다, 토라는 오행을 너무 많이 가지고 있다. 태어나신 계절은 사주적인 형태에서는 이제 가을의 형태로 접어들었습니다.
팔월이면 가을이야?
네, 수확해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비가 내리거나 태풍이 내리는 것들은 별로 달갑지 않습니다.
어.
좋은 결실을 내기 위해선 반드시 뜨거운 햇볕이 필요합니다. 화와 관련된 직업군을 방송 연예계, 남들한테 지식 또는 정보를 제공하는 일, 디자인, 예술, 미용과 관련된 일이라고 얘기를 해요.
오!
그래서 두 번째가 토가 너무 많다라는 문제점을 가지고 있어요.
어.
토를 제거해낼 수 있는 오행의 기운은 어떤 기운이냐면 나무의 뿌리가 토들을 분쇄시킨다라고 얘기를 해요.
나무.
그래서 이순위가 목과 관련된 직업인데요. 교육이고요. 그리고 출판 책과 관련된 쪽이에요.
오.
뭐 신문, 뭐, 뭐 다 뭐 이런 쪽이고요.
네, 네.
어찌됐든 간에 남들한테 정보를 주는 행위, 이런 것들이 이 친구한테는 되게 필요하다입니다. 이 친구의 운은 두 글자가 와서 영향을 더 미치는데요. 좋은 형태는 이게 따봉일 듯 싶어요. 요거까지도 따봉인 듯 싶어요. 목화의 방향이 계속 들어와 줘야지만 얘는 조, 좋은 토나 금의 형태로 들어온다. 별로 좋은 상황은 아닐 듯 싶어요. 근데 그 운은 어떠냐면 이십삼 세 정도가 된다면 화의 운세를 맞이를 해서 운세가 되게 잘 흘러가고 있는 모습이다 라고.
이 친구의 부모님은 누굴까요?
<laughs> 부모님의 영향력은 별로 없는 형태라고 저는 얘기를 드릴게요.
아, 그래요?
오히려 스스로 커나가는, 그러니까 부모님의 지원, 부모님의 도움 별로 저는 못 받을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못 받을 것 같다.
<laughs>
<laughs>
경자년의 운세는 과연 어떨까? 위에 경이라는 글자는 금의 오행에 해당되고요. 자라는 글자는 수의 오행에 해당이 됩니다. 가장 좋은 운세라고 얘기할 수 있었던 목화의 방향성은 아니에요.
어,
하지만 저 금의 운세는 나의 강력한 힘들을 덜어내는 시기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일들이 추진되는 해, 거기에 더불어서 밑에 있는 검은색은 재물이기도 하고요. 많은 돈을 통해서 재운들을 벌어들일 수 있는 운세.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이천이십칠 년도까지가 AJUTV의 가장 발전되는 시기.
아,
이천이십팔, 이천이십구에는 첫 번째 맞이하는 위기의 시기. 어, 합병이라든지 아니면 누구한테 팔린다든지 아니면은 새로운 형태의 주인이 바뀐다든지.
팔 년 남았습니다.
그냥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은 열심히 일해나가는 시기.
올 한 해는 잘하면 돈 벌 수 있는 시기다.
네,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
네.